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연이와 더지와 함께 Easter egg 두 번째 편입니다. 그쵸? 그래서 오늘은 어, 마운트 칠리아드라는 곳에 이제 새로운 Easter egg가 숨어있다고 해서 글로 가볼 예정이고요. 일단 거기 헬기 타고 가야 되죠, 더지님. 쟤 왜 탔다 말았다 해. 네, 그렇습니다. 하여튼 그러면은 가볼까요? 헬기, 헬기 타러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갈 거야?
마커 찍어져 있는데.
어디, 어디? 나 안 찍어져 있는데?
안 찍어져 있나? 난 왜 찍어져 있지? 내 마커인가?
뭐야? 야, 빵빵거리지 마. 저 따라오세요. 오토바이도 따라가기 힘들단 말이야. 그 제 오토바이가 부스터가 쓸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어, 뭐야 이거.
이렇게 부스터! 우후! 우후!
오. 오호. <laughs>
야하! 어, 어, 어. 쟤 따라가야지. 맞다. 너무. 야야, 같이 가, 같이 가!
뭐야 이거 갑자기 빨리 가.
같이 가자고, 친구!
과연. 어 이거 아, 이거 뭐, 뭐. 어, 이거 안전한 거 맞죠?
아오!
이거 안전한 거 맞죠?
<laughs> 아, 미안하다. 야, 마, 미안해.
어 이거. 어. 다 왔네. 어.
여기, 여기.
지나치고 지나.
아우, 비키세요, 비키세요!
<laughs>
여기다! 고! 어우, 착지, 착지.
아!
나이스.
<laughs>
나이스 착지.
아!
나 태워, 나 태워! 그거 니 거야?
같이 가요.
헬기 그거 니 거야? 너 세빈 거지, 이거? 아, 그래, 니 거야? 미안해.
난 뒤에 타야지. 아, 같이 가.
<laughs>
같이 가. 같이 가.
제 손으로 문 열려다가 못 연 거 봤어요, 여러분?
같이 가. 뒤에 타야지. 뒤에 타야지. 뒤에 타야지.
짱 웃기네. 찔끔 했는데. 야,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아, 같이 가. 아, 잠깐 뭐해?
빨리 타라고. 허공에 손길질 하지 말고.
아, 하다.
<laughs> 가자.
아, 탔어, 탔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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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뒤에 좋은 거 많네.
찍힌데 어디로 찍어요? 어디에요? 좌표 좀 찍어봐요.
오, Easter egg.
오! 찍혔다. 어딘가요? 어디야? 야, 진짜 멀어! <laughs> 야, 완전 멀다. 여튼 여기까지 얼른 가보도록 하죠. 우! 와, 노을 봐라. 여긴 진짜 그래픽이 예술이다.
진짜 짱이다.
어. 자, 여러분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이제 좀 가까워졌거든요? 어. 오, 근데 밤이 되네?
수연아, 낙하산 있어? 어?
어.
마운트 칠리아드다. 마운트 칠리아드에 왔습니다, 여러분.
낙하산 있나 나?
여기 이제 Easter egg가 좀 많아요, 여기가. 그쵸? 그래서 여기서 몇 개 확인해 볼 건데, 오, 저 위에 관제탑 같은 데 있어.
오.
저기 가야겠다. 갑시다, 일단. 후!
어, 다 왔어.
여긴가요?
왜 이렇게 어지럽지 나 지금?
착륙, 착륙! 어, 여기 아니야? 여기지, 여기. 어, 여기 맞다. 오케이. 나이스 운전. 어, 저기 사람 있다.
어, 뭐지 나?
와, 운전 진짜 잘하네. 저기 사람이, 웬 사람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왜 도망, 왜 도망가?
어. 나 취했어.
어, 야, 야, 기분 나쁘게 왜 도망가냐, 쟤?
나 취했어.
너 왜, 너 왜 취했, 얘 왜 이래?
<laughs> 나 취했어. 나 취했어.
너 왜 이래? 야.
나 취했어. 아.
야, 왜 이렇게 왜 때려? <laughs> 이렇게 왜 때리냐고.
아.
아니야, 아니야, 더지야, 진정해, 진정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나도 저걸 들어야겠어. 어딨지? 나도 손전등. 아, 이거 아니고.
손전등이 뭐야?
이거 도구, 손전등 들어야지. 어딨지? 여기 있다. 이거 어떻게 키냐? 아, 이거 아닌데.
뭔데?
아!
아!
아, 미안해.
<laughs> 죽었어.
아, 아, 미안해. 야, 나, 나 죽어, 나 죽어.
어, 그래도 근처네.
응, 야, 와봐. <laughs> 미안하다. 아, 이 키는 법을 몰라가지고. 어, 됐다. 켜진다.
저, 잠깐만, 뭐야, 뭐야, 저거 뭐야, 뭐야?
야, 쏘지마, 쏘지마. 일단 들어가 보죠. 여기 안에 이상한 벽화가 있어요. 여기 맞지? 오야.
어디야, 저기?
여기? 여기거든요? 여기 있다! 오! 오, 대박. 헉, 사실 이거에 관한 그, 그게 많거든요, 되게.
우와.
가설이? 되게 많아요, 여기 보면은.
뭐야?
와, 벽화가 이렇게 있어. 맨 위에 있는 게 뭐, 유에프오라는 설도 있고, 약간 눈 같기도 하고, 뭘까요? 여기는 그리고 밑에는 진짜 유에프오처럼 그려진 게 있고, 알이 있고, 이거는 제 생각에 그건 것 같아. 그거 뭐지? 날라다, 어, 제트팩, 제트팩. 그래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제트팩을 얻을 수 있는 방법 막 그런 거 같기도 하고. 하늘 봐라, 하늘 이쁜 거 봐라. 짜란. 그렇습니다. 여튼 되게 신기하죠, 여러분, 이거. 오. 그리고 이제 그 뭐야, 그거 보러 가자, 더지야. 여기 산에 있는, 산에 있는 벽화? 산에도 벽화가 있거든요. 갑시다. 예, 갑시다.
어, 샀어, 샀어, 샀어. <laughs> 또 안 태울려, 나는.
탔어, 탔어?
어, 샀어, 샀어.
자, 그 벽화는 어디 있을까요? 보러 갑시다. 어, 여기 있다, 벽화.
저거 벽화 있다.
잠깐만, 잠깐만. 야, 야, 나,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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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위쪽에 좀 세워봐. 저, 저, 조금만 더 위에. 나 내리게. 내린다!
아!
아!
<laughs>
아! 굴른다! 딱! 어.
나 안 내려야지.
나 왔어, 나 왔어. 어디?
<laughs> 까비.
아, 왜 서질 못하니? 아,
안녕.
나 태워줘, 태워줘. 아! 태워줘, 제발 나 좀 태워줘. 오케이, 탔다. 여기 봐요. 이거 아까 저기 위에 그려져 있던 그림하고 똑같죠? 되게 신기하다. 여튼 이 칠리아드 산에는 이렇게 신기한 것도 있습니다. 와우.
오.
여튼 여러분, 다음엔 또 어떤 신기방기한 Easter egg로 여러분들 찾아뵐지 정말 기대가 되는군요. 더지야, 더지야, 위로 쭉 올라가봐.
저 뭐해?
더지야, 하나, 둘, 셋.
잠깐만. <laughs> 저기요.
허! <laughs> 잘했어.
<laughs> 저기요. 나도 있지. 예, 나도 있지.
너 없잖아.
나 있어.
어, 있네, 쟤?
<laughs>
웃기는 애네, 쟤. 아, 수연이 아깝다. 없애버릴 수 있었는데.
뭘 없애버릴 수 있어.
여튼 여러분, 다음엔 또 어떤 Easter egg가 기다리고 있을지 많이 기대해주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래요.
아!
<laughs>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하죠.
<laughs>
그럼 이만.
음.